목에 걸쳐라.
대릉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에 뒤에.
해. 내려 내려.
장원이 항상 슈팅 조심. 경태야, 네가 좀만.
지영 지영 돈다.
경태야.
알지?
경태야, 그 등, 아, 그래 주지 마라.
어. 아, 터치.
터치, 터치.
코너 코너.
내려, 내려, 내려라, 내려라.
좋아 좋아. 아, 시영아.
안에서 말해래.
말 많이. 시영아 뒤에.
야, 장원.
장원아, 니 어디 어디 있는지
야, 이거 간격 넓다.
야, 지영.
또 든다. 또 든다. 계속 움직인다. 나온다.
들어왔다.
돌았다.
시영이 사이드 체크.
왼발. 안쪽만. 병렬 이거.
와, 없어. 키퍼 중심 봐봐.
왼발, 왼발, 왼발.
어, 이렇게 이렇게.
장원이 슈팅 항상 조심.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됐어.
한 번 더.
된다.
천천히 천천히 승부 걸라.
야, 우리 거 하자 이제.
장원 손 보고.
저기 선이 어디? 안, 안 찍혀있는데?
그 이제 사 강부터는 전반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전반에 아예 됐어 됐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빼는 거 시영이 들어가는 거 시영이 들어가는 거. 같이 내려 같이 내려.
아까 시영아 뒤에.
장원이.
저거 장원이가 잡아야 돼.
야, 근데 중심 보고.
시영아.
저 빠진다.
끝까지 봐야 돼.
시영아, 왼쪽 빠진다.
사이. 사이 조심 사이 조심. 뒤에 시영 뒤에.
사이 준대 갑자기.
그렇지, 시영이 그거.
어, 시영아 좋아. 경태야.
플레이해, 우리 플레이해. 시영 좋아, 시영 좋아.
야, 안 나온다, 안 나온다.
다시 재치, 다시 배치.
따라가, 따라가.
와, 예비 좋아.
좋아, 좋아, good. 좋아, 시영이 보고.
형이라 너무 안 가도 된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체인지, 체인지.
예, 쌤, 쌤.
보고, 보고, 보고.
이렇게 해봐 우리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시간 많아.
야, 우리 주고 로테이션 돌자. 주고 로테이션 돌자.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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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왜 또 손? 칠 분 삼십 초, 칠 분 삼십 초.
아, 지금 지고 있다. 지금 이럴 시간 없다.
좋아, 좋아. 뒤에 돈다, 뒤에. 시영아, 급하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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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로테이션, 로테이션 해야 된다. 움직임 없다. 사이드 없어.
괜찮아, 좋아, 좋아. 또 놔둬.
지금 육 분 오 초, 팔 초. 오 분이면.
육 분, 육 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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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유, 급하다, 급하다.
내려와야 돼.
어, 빨리 나.
밥 먹어, 밥 먹어. 영아, 가, 야, 야, 가야지.
가자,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이제 한 발 올려서 해야 된다. 위에서, 위에서.
가자, 이제 올라가자.
위에서 해야 돼, 위에서. 한 발 올려, 한 발 올려.
오 분 남았다. 얘기해줘라.
몇 분이야, 몇 분이야?
지금 칠 분 이십 초.
지났어요?
오 분, 오 분.
시간 다 잡아주세요.
우리
너무 빨리.
지금 구 분, 딱 구 분이다.
삼 분 오십오 초.
삼 분 남았어.
집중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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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우리 거 터치. 터치, 터치. 이 분 이십 초.
졸로 졸로 가야 된다.
서. 서 뒤에 돈다. 영아 봐. 가자, 올리자, 올리자, 올리자. 밀어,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계속 밀어야, 계속 밀어야 된다.
채영이 위치 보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시간 가자.
정현아, 니가.
채영 뒤에.
해봐. 놓쳤다.
한 번에 먹자, 한 번에 먹자, 한 번에 먹자.
반대, 정현. 좋아.
가자, 가자.
해봐라. 빨리 해라.
정열.
돌아, 주라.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끝까지 하면 돼.
골.
아야, 서, 서. 나, 내가, 내가. 일 분, 일 분. 일 분. 좋아, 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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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밀자, 밀자. 가야 돼, 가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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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골, 골. 가자, 가자. 뛴다, 반대! 시영아, 오케이.
야, 됐다.
벌려, 벌려봐, 벌려봐라, 벌려봐라. 또 잘 잡아, 잘 잡아. 또 연결해라, 연결해라, 연결 고기 들어. 오케이. 형태, 에이, 잡았다. 침착, 침착해봐, 침착해봐, 침착해봐.
손이라도 맞춰.
때려.
예, 안 된다, 안 된다. 에이, 에이, 나이스.
야, 채워, 채워.
영이 들어가, 영이 들어가.
아, 내가 같이.
영이 들어가, 영이 들어가.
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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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아.
거기요?
어, 멀다.
멀, 뭐래?
영아 뒤에다.
영아, 부담 가지 마, 차.
부담 갖지 마, 부담 갖지 마.
영아리 심호흡 충분하게 이래.
야, 세컨 볼.
나도 말하지 말자. 피처 세컨 볼.
괜찮아, 괜찮아. 야, 시, 시청 뒤에.
시간 다 잡아줘야 돼. 시간 다 잡아줘.
나 마지막 공격, 마지막 공격. 마지막.
형태야, 더 들어가.
내리고 들어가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